내가 그리던 오랜 꿈이 마침내 이루어졌다. 난 대한민국 최대 규모의 지방의회
국민 앞에 엄숙히 선서한다.
천사백십만 경기도민을 위해 일하는
경기도의원 정희.
아니, 이 난리가 났는데 대체 뭐 하는 거냐고요?
저희가 하루빨리 대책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? 아빠가?
당신들 뭐야?
쌤! 여기 어떻게...
이제 집도 절대 없는데 어떻게 할 거냐고!
정희 맞죠?
당분간만이야.
쌤 집에 있어도 된다는 거예요? 어? 쌤! 쌤! 오, 쌤.
그놈의 쌤, 쌤 좀, 어? 너 의회에서도 그럴래?
의원님, 저랑 일 하나 함께 하시죠.
넌 대체 그 새벽에 쌤한테 그랬단 말이야?
이거 내가 이상한 거야?
아, 글쎄 안 도와주는 게 아니라 못 도와주는 거라니까.
설마 아직도 그 일을 담아두고 계신 거예요?
이미 다 알고 왔습니다. 제자분과 한 집에 살고 있다는 것도요.
만약에 내 제자까지 건들면 그땐 정말 나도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. 너 이제 그만 이 집에서 나가는 게 어떻겠니?
그러니까 왜요?
너 이러다 다쳐. 지금 다치면 상처 때문에 마음껏 웃지도 못해.
나 좀 도와줄 수 있죠?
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찰거머리!
오지라퍼!
크로스! 다른 사람들이 저를 어떻게 생각하든 상관없어요. 이 조례 고통받는 도민들을 위해 만든 거니까요.
안녕하십니까, 주인님.
통하는 게 많을 것 같아요, 고객님.
너 조용히 해요.
암행어사 출두다!